아휴, 씨. 아유, 이 새끼. 이런 데 살고 있어? 음.
무슨가?
어.
일어나, 일어나. 아.
아이고. 아이고, 야, 씨. 경수야. 경수야, 괜찮아? 야, 애를 이렇게 반갈 주고 만들어놨냐. 이렇게 하지 말라니까, 이거.
내가 아이씨, 다 신고할 거니까.
더 만달라니까. 아니, 그러니까 형이 말을 할 때 딱 들었으면 됐잖아. 어? 너 이거 지금 이런 지 그래도 한 달 넘었는데 이런 무서운 형들 있는 줄 몰랐어? 어? 아, 너 왜 그래? 일어나봐, 일어나. 경수야, 일어나봐. 에, 너무 너무 나와봐. 야, 그래도 형 아끼는 동생인데.
돈 없으니까 씨. 다.
경수야, 이게 형이 이렇게까지 나오긴 싫었는데 형이 말했잖아. 무서운 사람들 있다고. 어? 무서운 일을 하는 사람들은 따로 있다니까. 우린 돈만 받아오는 사람들이고. 응? 정영수.
그러니까 내가 돈이 없다고.
아, 반말.
돈이 씨 없다고 내가 돈이.
야, 이거 못하냐. 아우. 정영수. 경수야. 아, 돈이 왜 없어? 네 모든 게 다 돈인데.
그 때가 씨.
아, 욕하지 말고, 엄마.
때가라고.
욕하지 말고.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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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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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야, 이거, 야. 아, 이렇게 봐. 아, 진짜. 이렇게 봐, 이렇게.
아, 장난 아니야.
경수야. 야, 근데 내가 얘 이런 깡따구 때문에 좋아했거든. 어. 야, 일어나봐, 일어나봐. 아휴.
정신 차려.
야, 아직 덜 맞았나 보다, 야. 저기 뭐야. 적당히 해, 죽이지 말고.
아, 죽여 그냥 씨.
그렇죠.
어. 아니, 아니, 이거 적당히 해놓고 있어.
예.
야, 입 막고 때려. 신고 들어오니까.
알겠습니다.
아우.
정신이 좀 들어 이제?
가져갈 것도 없네, 씨.
어?
됐냐?
이러라고 씨. 그냥.
아, 야, 더 때려라.
예, 알겠습니다. 아유, 진짜 그냥 죽어 죽어 죽자 우리 여기서 그냥 어? 죽자 죽어 죽어 죽어. 어?
야, 됐냐?
예, 됐습니다.
아이고, 야, 씨. 야, 눈빛이 살아있네. 응? 야, 씨.
가게 떠야지. 어?
자, 이제 형이 너한테 마지막으로 한마디 할게. 아, 경수야, 이제 형이 너 참을 만큼 참았어.
아, 죽.
아이, 뭐 죽일 수는 없고.
아, 죽이라고.
아야, 어떡하냐, 네가 돈을 못 갚으면 돼.
아,
어? 돈 날 구멍 있잖아, 그지? 어?
다 없다고 씨. 돈이 없다고 그냥. 다 뒤져 다 가져가라고 씨. 진짜.
<laughs> 경수야, 이제 형이 너랑 마지막 정이라고 생각하고 내일까지 시간을 줄게. 너 그 애비랑 뭐 네가 사랑하는 뭐 너 그 애미애비나 너 형제 있잖아, 그지? 너네 누나랑 뭐 다 해가지고 다 죽을 수도 있으니까 형이.
왜 우리 엄마 아버지까지 씨.
아니, 이거 네가 아무리 신고해도 형은 아무 일도 안 생기거든. 어? 너랑 너그 애미애비랑 살고 싶으면. 아, 더러워. 아, 씨. 아, 나가, 야.
아, 우리 엄마 아빠 부르지 마.
경수야. 내일까지만 입금하자.
내가 그냥 알아서 아무 가지 말라고 씨.
응? 야, 더 죽여.
예,
아니, 조금만 덜. 그거 하고, 저기. 아우, 나 징그러운 거 못 보니까 조금만 살려놔. 살려놓기만 해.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정신을 차렸구나.
아우. 아, 나 이게 제일 싫어. 아.
그러니까 돈을 왜 안 갚아? 아, 씨발, 왜 내 돈을 가지고 그러는 거야. 아우, 징그러. 잔인해. 야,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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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아, 야, 괜찮아, 괜찮아. 아무것도 안 했어, 이거. 자, 일어나자.
야, 아우, 나 징그러워서 못 보겠다, 야. 야, 야, 경수야. 저기 뭐야. 너네 애비애비도 이렇게 되기 싫으면 내일까지 돈 입금해, 알겠지? 어?
아이씨, 예.
그리고 네가 지금 뭐 도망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너 절대 못 도망가. 그러니까 그냥 내가 하라는 대로 해. 안 그러면 진짜 너네 애비애비도 다 죽여. 어? 아우, 나 징그럽다. 야, 가자, 가자.
예?
야, 보자.
아씨, 어서 와야 다들. 아, 뭐야. 엄마지. 아, 여보세요? 엄마. 아, 돈이 좀 급해서 그러는데 돈 좀 빌려줄 수 있어? 사고 친 거 아니고 그냥 필요해서 그래. 현금이 없어서 그래. 그냥 최대한 많이, 최대한 많이 좀 빌려줘 제발. 그냥 아무것도 없지 말고 제발. 내가 갚을게. 꼭 무슨 일에서 갚을 테니까. 500? 아, 씨. 일단 그거라도 빌려줘. 아, 내 계좌 알지? 그냥 바로 입금 좀 해줘봐 줘. 아무 일 없어. 어. 500. 100만 원만 찍어볼까? 아, 500원 택도 없는데, 씨.
아, 모르겠다, 씨. 진짜, 아, 족같아. 아, 씨. 아.